반복적으로 발생하는 후진국형 산업재해, 재난 발생을 예방하고 보다 신속한 대응을 하기 위해 이음 파이브지 산업 현장 스마트 에이아이 안전관리 시스템이 산업 현장을 지원합니다. 지난 이십이 년 일월 후진국형 산업재해 재발 방지를 위해 기업과 경영 책임자를 처벌하는 중대재해 처벌 등에 관한 법률이 시행되었습니다. 처벌 수준이 무척 높음에도 불구하고 오십 인 미만 소규모 사업장 사망사고 발생률은 무려 팔십 점 구 퍼센트. 특히 재정 여건이 좋지 않은 중소기업이 더욱 취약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음 파이브지 안전 서비스는 최첨단 기술을 활용하여 중소기업부터 대기업까지 다양한 산업 재난으로부터 근로자들의 안전과 재산을 보호하는 새로운 안전관리 시스템입니다. 광대역 초저지연 초연결을 통해 와이파이보다 더욱 높은 품질의 통신을 제공합니다. 특정한 구역을 대상으로 서비스를 집중 제공하므로 이동통신 사업자가 판매하는 공용통신망 대비 품질과 속도는 더욱 높아지고 외부의 통신 위협은 낮아졌습니다. 이음 파이브지의 안전한 통신망을 바탕으로 재난 발생 시 정확한 상황 확인과 빠른 사고 진단이 가능하며 나아가 더욱 신속한 재난 대응과 수습까지 가능합니다. 본 시설은 이음 파이브지 시스템과 에이아이 사물을 분석하는 지능형 씨씨티비 카메라, 산업 장비를 감시하고 사고를 미연에 대비하는 예지보전 센서, 고열과 연기를 감지하여 화재를 미연에 방지하고 예기치 못한 상황 발생을 알려주는 화재 감지기, 화학약품이나 유해물질로부터 발생하는 유해가스를 감지하여 위험을 알려주는 유해가스 감지기, 중간집합지 오알유, 아이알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장의 모든 상황은 실시간 데이터 전송을 통하여 에이아이가 분석합니다. 관리자가 눈으로 놓친 부분이 있더라도 예상하지 못한 재난과 사고를 사전에 대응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작업자 위험행위 통제 시스템.
동선에 없는 위험지역으로의 작업자 진입을 사전에 감지하고 경고합니다. 에이아이 기반 감시 카메라 솔루션이 사물을 구분하고 딥러닝 방식으로 학습하여 위험지역으로 이동하는 사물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보호구 미착용과 위험지대 진입을 판별하여 사고 발생의 위험으로부터 생명과 안전을 지켜줍니다. 이동장비 사고방지 시스템. 이동장비에 의해 사고가 자주 발생하는 장소를 감시합니다. 지능형 에이아이 카메라는 사람과 차, 수레 등 이동하는 모든 형태를 분석 및 판단합니다. 학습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보이지 않는 곳의 위험과 돌발 상황 발생 위험을 미리 알려주고 과적과 과속까지 판단하여 사업장 내의 사고 발생률을 크게 낮춰줍니다. 화재 소방알림 시스템. 화재 감지 시스템은 사업장 내의 온도, 연기, 화재를 상시적으로 감시합니다. 화재가 발생하기 이전 고온 상황 발생을 알려주고 사전에 조치할 수 있도록 경고합니다. 신속한 알림으로 사업장의 피해와 인명사고를 차단하거나 최소화합니다. 중독 질식사고 예방 시스템. 작업장 내의 유해가스 노출과 화학물질 유출은 사전 감지가 어렵습니다. 무색무취의 유해가스 및 유해물질, 맹독성 물질을 사전에 감지하고 빠르게 차단합니다. 그 후 위험지역 이탈 안내를 진행하여 인명사고를 방지하거나 최소화합니다. 또 설치된 유해물 탱크의 농도와 수위 탱크의 기울기를 감시하여 이상상황 발생 전 재난 위험을 알리고 사전에 대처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전기 안전사고 예방 시스템. 전기 설비의 이상 발생 시 원격으로 차단이나 가동 중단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전기 설비의 과부하와 누전지락을 상시 감시하여 인명피해와 시설 피해를 사전에 차단합니다. 끼임 방지 시스템.
골든타임이 중요한 끼임 사고 발생 시 전류 감지 센서의 과부하 발생으로 장치 전원이 자동 차단됩니다. 과부하의 양으로 상황을 판단하고 심각성에 따라 전체 시설의 가동을 중단합니다. 예기치 못한 작업장 내의 끼임 사고가 발생하더라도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고 작업자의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서비스는 파이브지를 이용한 실시간 데이터 전송을 통해 영상 저장 관제 서버와 에이아이 운영 서버 시스템, 데이터베이스에서 관리됩니다. 인공지능이 실시간으로 판단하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상황실에 주요 정보가 전달되며 상황실에서는 모든 상황을 모니터링할 수 있고 아직 일어나지 않은 재해도 사전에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상황실에서는 사고의 원인을 빠르게 파악하고 책임 소재를 신속히 판단하여 대처할 수 있습니다. 이후 사고 유형별 위험 발생 예지를 바탕으로 능동적인 대응 방안을 사전에 수립하여 피해를 최소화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설비 예지 보전이 가능하므로 장비 손상으로 인한 조업 중단이 사전에 예방되고 에이아이 딥러닝 자동화 시스템을 통해 최소 인원으로 유지보수, 관리가 가능합니다. 산업단지 내의 신속한 확산을 통해 쌓인 수많은 실증 사례를 기반으로 작업자의 생명은 지키고 안전작업의 효율은 극대화하여 산업단지 내 사고 발생 확률을 적극적으로 절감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쌓인 데이터는 중앙통제센터로 전송되어 에이아이가 더욱 많은 상황을 학습할 수 있게 빅데이터로 활용되고 지속적인 업데이트를 통해 보다 정확한 사고 예방과 안전조치가 이루어져 더욱 안전한 환경을 만들어갑니다. 더 나은 삶과 안전, 재난으로부터 생명을 지키는 이음 파이브지 산업현장 디지털 안전 플랫폼 시스템. 대한민국을 더 안전하고 살기 좋은 국가로 만드는데 일조할 것입니다.